진짜 이엔티제이한테 연애는 감정만으로 시작되는 게 아니야. 다른 사람들처럼 어? 이 사람 좋은데? 하고 그냥 막 빠지는 거? 그런 거 없어. 이엔티제이는 좀 달라. 마음은 분명히 설레는데 머리는 진짜 차갑게 돌아가거든. 예를 들어볼게. 이엔티제이가 누군가한테 호감을 느꼈다고 쳐. 근데 그 순간부터 머릿속에서 뭐가 돌아가냐면 이 사람이 정말 매력적인가? 신뢰할 만한가? 우리 가치관이 맞을까? 장기적으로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일까? 이런 거. 완전 분석 모드 들어가는 거지. 감정만 보고 오늘부터 우리 사귀는 거야. 이렇게 안 돼. 이엔티제이는 진지하게 고민해. 이 사람과 연애를 할 가치가 있는가? 이걸 먼저 판단하는 거야. 그래서 재밌는 게 뭐냐면 이엔티제이가 먼저 다가왔다. 그럼 이미 상대방은 통과한 거라고 보면 돼. 이엔티제이가 먼저 말 걸고 연락하고 만나자고 하는 순간 이미 머릿속에서 수십 번 분석 끝난 상태야. 이 사람 괜찮아. 투자할 만해. 이런 결론이 난 거지. 그리고 이엔티제이는 도파민에 쉽게 안 흔들려. 다른 유형들처럼 감정이 확 올라갔다가 확 내려갔다가 그런 거 별로 없어. 이엔티제이는 목표 중심적이거든. 그래서 연애도 일처럼 프로젝트처럼 접근해. 좋아, 이 사람이랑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어떤 방식으로 다가가야 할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야. 썸 단계에서도 마찬가지야. 이엔티제이는 상대가 뭘 원하는지 엄청 빨리 파악해. 그리고 빠르게 거리를 좁히지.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뭔가 고민이 있어 보이면 바로 뭐 걱정 있어? 이야기해봐 이렇게 들어가. 그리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해줘. 감정 공감도 하지만 동시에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하면서 액션 플랜을 같이 짜주는 거지. 그래서 이엔티제이한테 빠지면 어떻게 되냐면 상대방도 속도가 확 붙어. 감정이 급격하게 깊어지거든. 왜냐면 이엔티제이가 진짜 진심으로 온 힘을 다해서 다가오니까. 어중간하게 안 해. 하려면 제대로 하는 게 이엔티제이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엔티제이는 시작이 신중한 만큼 끝도 확실해. 한번 이건 아니다 싶으면 깔끔하게 정리하거든. 질질 끄는 거 제일 싫어해. 그래서 이엔티제이랑 썸 탈 때 느낌이 애매하다. 그럼 이미 그 관계는 끝난 거나 마찬가지야. 이엔티제이는 확신이 있을 때만 앞으로 나가니까. 이게 이엔티제이의 첫 번째 연애 스타일이야. 감정과 이성이 공존하는 전략적인 시작. 근데 이게 차가운 게 아니라 오히려 진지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라고 봐야 돼. 이엔티제이는 함부로 사람 마음 흔들지 않아. 진짜 생각이 있을 때만 움직이는 거거든.
자, 이제 이엔티제이가 사귀기 시작했다고 쳐보자. 그럼 어떻게 사랑을 표현할까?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건 뭐야? 사랑해 이런 말 자주 해주고 꽃 사다 주고 로맨틱한 서프라이즈하고 이런 거잖아. 근데 이엔티제이는 좀 달라. 말로 사랑해를 매일매일 반복하지 않아. 물론 가끔은 하지. 근데 그것보다 이엔티제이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행동이야. 실천. 예를 들어볼게. 이엔티제이는 연인이랑 미래를 계획해. 우리 언제 만나? 다음 주 계획은 이렇게 짜볼까? 우리 앞으로 어떤 목표를 함께 이룰까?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해. 어떤 사람들은 이게 너무 현실적이고 재미없다고 느낄 수도 있어. 근데 이엔티제이한테 이게 진짜 애정 표현이거든. 왜냐면 이엔티제이는 계획을 세운다는 것 자체가 너랑 미래를 함께하고 싶어라는 의미거든. 즉흥적으로 살지 않아. 그래서 우리 내년에 이것저것 해보자. 우리 오 년 뒤엔 이렇게 살면 좋겠어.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건 이엔티제이가 진심으로 그 사람을 인생에 포함시켰다는 거야. 그리고 이엔티제이는 상대를 위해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지 않아. 진짜야. 몸이 피곤해도 일이 바빠도 약속했으면 꼭 지켜. 만나러 가. 중요한 순간엔 반드시 옆에 있어줘. 이게 이엔티제이식 사랑이야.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 근데 문제가 뭐냐면 감정 표현이 부족해서 오해받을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연인이 나 힘들어 이랬을 때 다른 유형 같으면 아이고 힘들겠다. 내가 위로해줄게. 속상하지? 이렇게 감정적으로 공감해주잖아. 근데 이엔티제이는 어떻게 하냐면 왜 힘든데? 무슨 일인데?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바로 해결책으로 들어가. 물론 공감도 하긴 해. 근데 공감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해. 이게 이엔티제이 입장에선 최고의 애정 표현인데 받는 사람은 나는 위로받고 싶은데 왜 자꾸 해결책만 말해? 이렇게 느낄 수 있어. 하지만 진짜 이엔티제이의 사랑은 꾸준함에서 나와. 한두 번 잘해주고 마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 꾸준하게 책임감 있게 관계를 이어가거든. 데이트 날짜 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기념일 챙기는 것, 중요한 결정할 때 같이 의논하는 것, 이런 거 다 빠짐없이 해. 그리고 이엔티제이는 연인의 성장을 도와줘. 진짜로. 너 이거 잘하던데? 더 발전시켜봐. 너 이런 거 배워보는 거. 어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밀어줘. 때로는 좀 강하게 밀어붙일 때도 있어. 너 그냥 하지 말고 진짜 해봐 이런 식으로. 이게 다 사랑이야. 이엔티제이한테는 말보다 행동이 크고 감정보다 책임감으로 사랑을 이어가는 게 이엔티제이 스타일이야. 그래서 이엔티제이랑 사귀면 처음엔 좀 서먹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 근데 시간 지나면 알게 돼. 아, 이 사람 진짜 나한테 진심이구나 하고. 좋아, 이제 좀 현실적인 이야기 해볼까?
이엔티제이도 사람이잖아. 당연히 싸울 때가 있어. 연애하다 보면 갈등 생기는 거 당연한 거고. 근데 이엔티제이는 싸울 때 어떻게 하냐면 진짜 직설적이야. 다른 유형들은 돌려 말하거나 뭐 별로 안 화났어 이러면서 속으론 삭이고 있잖아. 아니면 빙빙 돌려서 그냥 네가 알아서 생각해봐 이런 식으로 말하거나. 근데 이엔티제이는 그런 거 진짜 싫어해. 꼬아서 말하는 거, 애둘러가는 거 너무 답답해하거든. 그래서 이엔티제이는 뭔가 불만이 있으면 바로 말해. 야, 이거 나 별로야. 이렇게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딱 이렇게 직설적으로 나가. 감정 섞지 않고 팩트만 말하려고 해. 네가 이렇게 했을 때 나는 이렇게 느꼈어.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완전 명확하게 정리해서 말하는 거야. 근데 이 과정에서 상대방은 상처받을 수가 있어. 왜냐면 너무 직설적이니까. 이엔티제이는 그냥 문제를 해결하려고 정확하게 말한 건데 듣는 사람 입장에선 왜 이렇게 차갑게 말해? 이렇게 느낄 수 있거든. 하지만 이엔티제이한테 거짓 없는 대화는 기본 중에 기본이야. 솔직하지 않은 관계는 의미 없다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이엔티제이는 논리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 진짜 강하게. 예를 들어서 연인이 감정적으로 나 지금 너무 속상해. 너 왜 그랬어? 이렇게 나오면 이엔티제이는 좋아. 내가 뭘 잘못했는지 말해줘. 그럼 내가 고칠게 이렇게 나가거든. 근데 상대방이 원하는 건 뭐야? 일단 감정적으로 공감받고 위로받는 거잖아. 근데 이엔티제이는 바로 해결 모드로 들어가니까 이게 안 맞을 수가 있어. 감정으로 밀어붙이는 연애는 이엔티제이한테 진짜 고문이야. 논리 없이 그냥 감정만 폭발하고 울고불고 하는 거, 이런 거 정말 힘들어해. 그리고 또 하나. 이엔티제이는 연애에서도 승부욕이 있어. 이게 좀 특이한 건데 이엔티제이는 상대한테 인정받고 싶어해. 나 잘하고 있지? 나 괜찮은 연인이지? 이런 거. 그리고 관계를 더 발전시키고 싶어 하거든. 그냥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거 싫어해. 우리 더 나은 관계가 되자. 더 성장하자. 이런 마인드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엔티제이는 한 번 받은 상처를 오래 기억해. 진짜 오래. 예를 들어서 연인이 약속을 깼다거나 거짓말을 했다거나 배신했다거나 이런 일이 생기면 이엔티제이는 절대 안 잊어. 겉으로는 괜찮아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 근데 속으론 다 기억하고 있어. 그리고 신뢰가 한번 깨지면 회복하기 진짜 어려워. 그래서 이엔티제이는 감정 기복 심한 사람이랑 안 맞아. 어제는 좋다가 오늘은 싫다가 이런 사람 이엔티제이는 못 견뎌. 그리고 말 자주 바꾸는 사람도 안 맞아. 어제는 이렇게 말했잖아. 근데 왜 오늘은 다르게 말해? 이런 상황이 되면 이엔티제이는 진짜 스트레스 받거든. 싸울 때도 이엔티제이는 냉정해. 감정적으로 소리 지르고 이러는 거 거의 없어. 대신 논리적으로 차분하게 근데 날카롭게 말해. 그리고 문제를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려고 해. 이게 문제야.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야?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이엔티제이의 리더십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 진짜 이엔티제이는 연애에서도 리드하는 걸 자연스럽게 해. 태어날 때부터 리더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거든. 데이트 계획 짤 때도 이엔티제이가 주도해. 우리 이번 주말에 여기 가볼까? 식당은 여기 예약했어. 동선은 이렇게 짜면 효율적일 것 같아. 완전 체계적이지. 그냥 막연하게 어디 갈까? 이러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플랜을 제시하는 거야. 미래 계획도 마찬가지야. 우리 일 년 뒤엔 이렇게 하자. 우리 같이 돈 모아서 이거 해보자. 우리 커리어는 이렇게 발전시켜보자. 이런 큰 그림을 그려. 그리고 실제로 실행에 옮겨. 계획만 세우고 마는 게 아니야. 결단력도 진짜 강해. 뭔가 선택해야 할 상황이 오면 이엔티제이가 빠르게 결정해. 좋아, 이걸로 하자. 이게 더 나은 선택이야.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말하거든. 우유부단한 거 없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경험 많은 성숙한 이엔티제이일수록 상대의 행복을 먼저 생각해. 젊을 때는 자기 주도적으로만 나갈 수 있는데 나이 들고 성숙해지면 내 연인이 뭘 원하지? 뭘 하면 행복해할까? 이걸 먼저 생각하게 돼. 그래서 성숙한 이엔티제이랑 사귀면 진짜 편해. 왜냐면 다 알아서 챙겨주거든. 근데 통제하는 게 아니라 배려하는 거야. 오늘 피곤해 보이는데 집에서 쉴래? 요즘 스트레스 많은 것 같은데. 내가 뭐 도와줄 거 있어? 이렇게 세심하게 케어해줘. 그리고 연애가 안정되면 이엔티제이는 완전히 헌신해. 진짜로. 이 사람이랑 평생 가겠다 싶으면 가정을 꾸미고 싶어 하거든. 결혼도 생각하고 아이도 생각하고 같이 집도 마련하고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 근데 이엔티제이가 진짜 못 참는 게 몇 가지 있어. 첫 번째, 무능한 자세. 뭔가 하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수동적으로 있는 사람. 이엔티제이는 이런 사람 못 견뎌. 왜 아무것도 안 해? 왜 시도도 안 해? 이렇게 답답해하거든. 두 번째, 귀찮아하는 행동. 뭐 하자고 하면 귀찮아, 하기 싫어, 나중에 이런 반응. 이엔티제이는 이거 진짜 싫어해. 왜냐면 이엔티제이는 항상 뭔가 하고 싶어 하거든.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 하는데 발목 잡는 느낌이 들면 진짜 힘들어해. 세 번째, 비논리적인 감정 폭발. 이유도 없이 화내고 설명도 안 하고 그냥 감정만 쏟아내는 거. 이런 거 이엔티제이는 이해를 못해. 도대체 왜 화났어? 이유를 말해줘야 내가 알지 이렇게 생각하거든. 이엔티제이한테 사랑은 뭐냐면 서로의 성장을 돕는 파트너십이야. 그냥 감정적으로 의지하고 위로받고 이런 것만의 관계가 아니라 같이 발전하고 같이 목표를 이루고 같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관계. 이게 이엔티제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연애야. 그래서 이엔티제이는 연인을 배우자처럼 생각해. 그냥 데이트 상대가 아니라 인생의 파트너로 봐. 같이 미래를 만들어갈 사람. 그래서 진지한 거야. 장난으로 연애 안 해.
마지막으로 진짜 이엔티제이가 사랑에 빠졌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이야기해볼게. 이거 진짜 신기해. 평소에 차갑고 냉철하던 이엔티제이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 원래 이엔티제이는 어떤 사람이야? 강하고 독립적이고 감정 표현 잘 안 하고 논리적이고 차갑게 느껴지는 사람이잖아. 근데 진짜 사랑하면 달라져. 진짜 많이 달라져. 첫 번째, 다정해져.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상냥해져. 평소엔 이거 해, 저거 해 이렇게 명령조로 말하던 사람이 연인한테는 이거 해줄 수 있어? 괜찮아? 이렇게 부드럽게 말해. 목소리 톤도 낮아지고 차분해지고. 두 번째, 눈빛이 달라져. 진짜야. 이엔티제이가 사랑하는 사람을 볼 때 눈빛이 완전 따뜻해져. 평소엔 날카롭고 강한 눈빛인데 연인 앞에서는 부드럽고 온화해지거든. 응시하는 방식도 달라져. 진짜 애정 어린 눈빛으로 바라봐. 세 번째, 연인의 목표를 함께 설계해줘. 이게 진짜 이엔티제이다운 사랑 방식인데 그냥 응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같이 계획을 짜줘. 네가 이거 하고 싶다고? 좋아, 그럼 이렇게 하면 돼. 일 단계는 이거, 이 단계는 이거, 삼 단계는 이거. 완전 구체적으로 로드맵을 그려줘. 그리고 돈, 진로, 미래, 심지어 심리 상태까지 관리해줘. 연인이 우울해 보이면 요즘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하면서 체크하고 실제로 도와줄 방법을 찾아. 단순히 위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해. 이엔티제이가 연인한테 자주 하는 말이 뭐냐면 너는 반드시 잘 될 거야. 너 이거 충분히 할 수 있어. 내가 널 믿어 이런 거야. 그리고 실제로 길을 열어. 네트워크 연결해주고 정보 찾아주고 리소스 제공해주고 진짜 적극적으로 밀어줘. 그리고 이엔티제이는 연애에서 진짜 의리파야. 배신 안 해. 절대로. 한번 사랑하기로 결정하면 끝까지 지켜. 바람 같은 거 생각도 안 해. 다른 사람한테 눈길도 안 가. 왜냐면 이엔티제이는 효율적인 사람이잖아. 이미 좋은 사람 찾았는데 왜 다른 데 에너지 낭비해? 이렇게 생각하거든. 상대가 힘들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일보다 연인을 먼저 생각해. 평소엔 일을 진짜 중요하게 여기는 이엔티제이인데 연인이 힘들면 일정 조정하고 달려가. 일은 나중에 해도 돼. 지금은 네가 더 중요해. 이렇게 말하고 실제로 행동으로 보여줘. 한번 사랑을 시작하면 끝까지 지키는 타입이 이엔티제이야. 중간에 쉽게 포기하지 않아. 물론 관계가 완전히 망가졌다 싶으면 깔끔하게 정리하긴 해. 근데 그 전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관계를 지키려고 노력하거든.
그래서 이엔티제이랑 오래 사귀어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처음엔 차갑고 무서워 보였는데 알고 보니 세상에서 제일 따뜻한 사람이었다 이거야. 겉과 속이 다른 게 아니라 진짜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보여주는 모습이 있는 거지. 마지막으로 팁 하나 줄게. 이엔티제이는 어떤 사람한테 끌릴까? 첫 번째, 가식 없는 사람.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 꾸미지 않고 솔직한 사람. 두 번째, 똑똑한 사람. 대화가 통하는 사람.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 세 번째, 목표가 있는 사람. 자기 인생에 비전이 있는 사람. 그냥 하루하루 사는 게 아니라 뭔가 이루고 싶은 게 있는 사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엔티제이는 자신을 존중해주는 연인에게 평생 헌신해. 진짜야. 이엔티제이를 무시하거나 깔보거나 함부로 대하면 끝이야. 근데 이엔티제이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같이 성장하려는 사람이면 이엔티제이는 그 사람한테 온 마음을 다 바쳐. 이게 이엔티제이 연애 스타일이야. 처음엔 차갑고 전략적으로 시작하지만 진짜 사랑하면 세상에서 제일 따뜻하고 헌신적인 사람이 되는 거. 소름 돋지 않아? 이엔티제이 맞는 사람들 이거 보고 공감 엄청 될 거야.